안녕하세요. 네, 어떤 일로?
임부복 체험 빌리려고요.
아, 잠시만요.
지금 이거 빌린 사람 아무도 없는데
아니죠. 너무 많이 빌리니까 지금 창고까지 가신 거죠.
진짜 짜증나네.
되게 무거운데요?
아, 무거워요?
네.
아, 이거 대체 왜 해보라는 건지 모르겠어.
아, 한번 뭐,
남편이 한번 체험해보고 싶다 그래가지고.
한번 해보는 것도 좋죠. 언제 하겠어.
진짜 미치겠네.
예쁘네. 테디베어네. 응?
진짜 짜증나네. 찌찌도 있어, 자기야.
응. 끝까지 있어야지 완벽한 임산부가 되는 거지, 여보야.
임산부의 신체 변화, 태아의 성장 과정, 태동을 느껴보는 것도 있다.
진짜? 움직이는 것도 있어?
보이나? 생각보다 되게 안정적인데?
안정적이야?
네.
아, 진짜 어이가 없다.
<laughs>
어때? 뭘 우야. 어떠냐고. 누워봐, 한번. 똑바로 못 누워, 여보.
똑바로 못 넣는다고?
똑바로 누워봐, 한번.
압박이 있네.
압박 있지? 똑바로 못 누워. 그래서 옆으로 누워야 돼, 여보. 옆으로 누워봐, 그럼.
코코리.
진짜.
이 배가 눌리는 느낌이 나네.
어떠십니까? <laughs> 진짜. 진짜.
아이고 배 아파. 아유.
아유, 왜 아파?
잘못 만들어진 게 이 무게를 어깨로 지탱하는 게 아니잖아.
어.
배에만 달려있는 거잖아, 사실.
그렇지, 배에만 달려있지.
좀 잘못 만들었네. 배에만 이게 딱 그 무게를
어.
지지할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어깨까지 매니까 약간 가방 앞으로 맨 느낌?
어.
그래서 어깨가 힘에 분산되는 느낌?
어, 어깨도 무리가 돼?
무게가 분산되는 느낌?
애기 울음소리도 나와? 그거 좀 무서운데? <laughs> 애기 울음소리 왜 나와?
호러틱하네.
<laughs> 그 애기 울음소리 왜 나와, 갑자기?
이거 너무 한국 여성들을 너무 비하한 거 아니야?
뭘 비하하는 거야, 또.
한국 여성들은 이만큼 나오는데 이 정도 가슴 크기 아니란 말이야.
진짜 어이가 없어. 이따 저녁에 한번 그 차고 한번 누워보세요.
예?
자기 전에 한번 누워보세요.
코코야, 첫눈이다, 첫눈. 코코야, 눈 오는데 산책 가는 강아지 너밖에 없다. 기분이 어떤데? 언니는 이제 배가 불러서 위험해서 못 나와.
여기 직원이신 거예요? 눈을 치워두시길래.
아, 눈 찔렀는데 애가 몸이 안 좋거든요.
아, 그래서.
내가 잡은 거죠, 믿어주려고.
아.
얘 몸이 안 좋아가지고 또 해코지 할까봐.
아니,
피해주면 안 되잖아요, 사람이.
왜 일반 시민분이 개 산책하다가 눈까지 치워주시고.
아유, 그거 당연히 뭐, 따라, 기분 좋잖아요.
예.
얘 몸이 안 좋아요.
저에게도 사회성이 부족해가지고. <laughs> 진짜 가만히 있네. 아이씨. 맨날 똑같아, 똑같아, 너는. 아이씨.
너
<laughs> 왜 그러는데, 코코야.
코코래, 코코.
친구 가만히 있잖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네, 산책 잘하세요.
안녕. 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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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laughs> 아, 일로와. 아, 창피해 죽겠어, 그냥. 코코야. 왜? 발 시려워서 못 가? 에헤이. 발 시려웠어?